오늘도 주 앞에 섰습니다. 저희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또 주시는 말씀에 저희들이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어떠한 그릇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가 돌이킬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붙잡고 달려갈 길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말씀으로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명목상의 성도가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자기의 죽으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기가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미 이전에 벌써 두 번씩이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앞에 8장에 보시게 되면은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럴 때에 그 말씀을 들으시고 당시의 죽으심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에 9장에 보시면은 변화산상에서 내려오신 다음에 또 거기에서 당신의 죽으심을 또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오늘 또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볼 때는 제자들로 하여금 이제 당신의 오신 목적을 설명하시면서 잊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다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의 내용은 앞에 있는 두 번이나 말씀하신 내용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당신의 죽으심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내용을 보면은 당신이 어디에서 죽을지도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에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니까는 당신이 어떻게 죽으시는지 33절에 보았더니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그 예수님을 죽여, 이 말은 사법적인 용어예요. 실제 정식으로 붙잡혀서 재판을 받아서 죽게 된다는 사실을 밝혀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의 고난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내가 능욕을 당할 것이고 침뱉음을 당할 것이고 채찍질을 당해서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당신 유대인들에게 넘기는 게 아니라 오늘 보면 이방인들에게까지 내가 넘겨주어서 결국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과 함께 그들이 공모하여 나를 죽일 것이다. 조금 더 구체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내용은 당신이 왜 죽어야 되는가를 그 이유를 오늘은 설명을 해줘요. 마지막 절에 뭐라 그래요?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이제 오늘 처음으로 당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분명한 목적을 설명해요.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그리고 나를 너희를 위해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내가 이제 죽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실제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은 왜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를 다른가를 설명해 줘요. 다른 종교들의 창시자는 그들이 창시한 목적이 뭔가 하면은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가 오신 목적은 너희들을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의 삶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실제 예수님은 마땅히 우리에게 섬김을 받기에 마땅한 자입니다. 마땅한 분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김을 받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섬기시겠다? 게다가 대속물로 준다. 여러분 이 단어를 보시면 대속물이라는 단어는 어떤 종이나 어떤 죄인들의 자유를 사는 값을 말합니다. 대속물은. 그러니까 어떤 죄인들이나 어떤 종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자유를 사주기 위해서 어떤 값을 지불하는 것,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미 노예된 상태고 종의 어떤 죄에 노예된 상태인데 내가 너희들을 사기 위해서 내가 막대한 어떤 값을 지불, 또 너희들의 지은 값을, 너희들이 빚진 것을 내가 갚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가 지불할 값은 그냥 한 사람의 목숨값이 아니에요. 우주적인 값입니다. 온 인류가 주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은 죄의 노예가 되었고 그들은 죄의 죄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지불할 값은 우주적인 몸값이에요. 이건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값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지불할 수 없는 이 불가능한 이 값을 내가 지불하기 위해서 내가 내 몸을 내가 너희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서 자유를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들으면서 주님이 왜 당신의 몸을 드리면서까지 우리를 사실 이유가 무엇일까? 왜 우리에게 막대한 그 엄청난 지불, 희생을 지불하면서까지 왜 우리를 구속하시려고 그러실까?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성경은 한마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엄청난 희생을 지불하면서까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가 이 몸값을 주겠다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실감하십니까? 여러분 실제 제가 예를 들면요, 우리가 이게 형제들하고 교제하는 것, 여러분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형제와, 정상적인 형제와 교제하는 것은 오히려 그 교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쁨을 얻고 즐거움을 얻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는 성도들을 여러분과 그분과 교제하고 사랑을 나눌 때에는 여러분이 희생을 치러야 됩니다. 어떤 이 마음속에 상처를 입은 자, 문제가 있는 성도들과 만나 교제할 때에는 여러분이 희생을 치르지 않고서는 그와 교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그래요? 마음의 상처가 있는 성도를 만나게 되면은 그들의 마음속의 고통과 어떤 그들의 신음을 다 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듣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게 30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때로는 1시간, 2시간, 3시간 동안 그 마음속에 어떤 한탄, 어떤 이 신음의 소리를 다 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그거 듣다 보면은 우리는 진에 빠집니다. 그런데 내가 이 힘든 것을 내가 참고서 그의 말을 들어줘야지만이 조금이나마 그가 상처가 나음받고 그가 뭔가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 마음이 편하자고 내가 그를 피해버리게 되면은 그는 점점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분들과 교제할 때에는 여러분이 그들과 누릴 기쁨을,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포기해야 돼요. 거기에 마땅히 그들에게 끝없이 들어줘야 되는 희생을 치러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없다면은 그 사람은 나음을 얻지 못하고 점점 죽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상처가 입은 사람들, 문제가 있는 성도들을 우리가 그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그들을 대신해서 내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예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하고 있는 삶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실은 의존적입니다. 부모들에게. 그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은 스스로 의존적인 존재에서 장성한 독립적인 존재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부모가 자녀들을 위해서 20년 이상의 자기를 포기해야지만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정말 재미는 없지만은 꿋꿋하게 아이들에게 그들에게 동화 이야기를 들려줘야지만이 자녀들이 지성적으로 온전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시시콜콜한 모든 이야기도 내가 재미가 없지만은 다 들어줘야 돼요. 아이들에게 옷을 입히는 것, 목욕을 시키는 것, 어떤 그들을 어떤 양육하는 것, 여러분 이거 보통 힘든 길이 아닙니다. 근데 참고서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한번 아이들에게 야단을 치면은 또 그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5번 이상이나 칭찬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와 같이 부모들이 자기의 자유, 자기의 어떤 자기가 누릴 수 있는 시간들을 양보를 하지 않는다면요, 포기하지 않으면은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은 최소한 부모들이 20년 이상의 자기를 포기할 때만이 아이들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날에는 여러분 이런 부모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실제 부모들은 자기들의 삶을 방해받기를 원치 않아요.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자기들의 시간을 자기들을 내어주기를 별로 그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희생하기를 원래 싫어해요. 자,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어떻게 돼요? 아이들은 몸은 커가지만은 여전히 그 아이들은 정서적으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의존적으로 남게 되고 뭔가 정상적이지 못한 그의 지성이나 그의 감성이 온전하지 못한 자로 아이들이 크게 되는 거예요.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부모가 희생하든지 아이가 희생하든지, 내가 조금만 나의 잠시 동안 내 희생을 참는다면은 아이들은 오랜 기간 동안에 그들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부모가 자기의 어떤 일시적인 자기의 삶을 고통을 감수하든지 아니면 자녀들이 이 땅에서 계속해서 영원토록 고통 가운데 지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부모의 사랑이 있으면 아이들은 고통에서 벗어나게 돼요. 여러분이, 저는 그 모든 영화를 다 보았는데 해리포터의 어머니 아시죠? 그 릴리 포터. 여러분 실제 그 해리포터의 시리즈 가운데 1편을 보시게 되면은 거기에 사악한 자가 등장해요. 누구죠? 볼드모트입니다. 이 볼드모트가 해리를 죽이려고 계속 그에게 접근하고 시도하고 죽이려고 시도하지만은 해리포터를 죽이지를 못해요. 그 나중에 해리가 그의 스승의 그 덤블도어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해요. 아, 왜 그 스승이, 왜 그 사악한 자가 나를 만지지 못했을까요?
그래서 스승이 뭐라 그래요? 영화 보았는가요? 너의 어머니의 사랑 때문이야. 너의 어머니가 너를 구하다가 죽었는데 그 너의 어머니의 그 깊은 사랑이 너로 하여금 악한 자가 건드리지 못하게 하는 보호막을 너에게 갖게 만든 것 때문에 그 자가 너를 건드리지 못한 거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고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나의 아픔을 함께 나누었던 여러분들의 부모와 우리의 스승과 또 여러분의 친구와 여러분의 동료나 여러분의 배우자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정도의 변화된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랑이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키는데요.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이 견딜 수가 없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당신은 끊임없는 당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모든 삶을 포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신은 내가 너희를 온전하게 생명을 살리고 너희를 위하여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를 희생하고 내 몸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살지 못하고 내가 온전히 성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부모의 사랑과 같이 부모가 나의 모든 시간들을 포기하여서 나를 이 정도 만든 것처럼 주님께서는 나의 영혼을 아름답게 세우기 위해서 당신의 몸을 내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당신의 몸을 대속물로 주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근데 제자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 말을 들은 다음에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주님, 당신의 영광의 자리에 오르거든 한 사람은 당신의 우편에, 한 사람은 당신의 좌편에 서게 하소서. 그 주님은 지금 당신의 생명을 주겠다는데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당신의 하나는 당신의 우편에, 한 사람은 당신 좌편에. 그 주님께서 그 말 들으시고요, 심정이 어떻게 나가요? 너희가 지금 그 말이 너가 무슨 뜻인지 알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면은 내가 영광 가운데 나의 영광의 자리가 어딜까? 십자가인데, 십자가 질 때 여러분 그 옆에 누가 섰는가요? 두 강도와 살인자가 거기에 섰거든요. 함께 죽겠다는 거예요. 너가 나와 함께 죽겠다는 건데 네가 그 뜻을 알고 나에게 지금 묻는 거야? 그 죽음은 나 혼자로 좋게. 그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영광의 자리에 설 때에 우리는 그의 우편에 좌편에 정말 그 뜻을 알고서 거기에 서겠다면 놀라운 고백이죠. 그러나 그 뜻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뭔가 이들의 마음을 내가 왜 너희들에게 대속물로 내어줄 수밖에 없는지, 내가 왜 너희들을 섬겨야 될지를 주님께서는 이제 설명하기 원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그들에게 설명하십니다. 자, 뭐라고 설명해요? 이제 그들이 이해시켜주면 내가 왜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는지, 내가 왜 대속물로 너희를 대신해서 내가 내어놓을 수밖에 없는지를 주님이 우리에게 이제 설명해 풀어주세요. 자, 뭐라 그러는가요? 마지막 절 볼까요? 예수께서 42절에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자, 지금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 요한이 주님의 영광에 오르거든 우리는 좌편에 우편에 그랬더니 다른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해요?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다른 모든 제자들도 그 영광의 자리에 앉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얘야, 너희가 이 영광의 자리에 권세 앉기 원해? 여러분, 그것은 세상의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그의 고관들이 그들의 권세를 가지고 하는 그것이야. 무슨 말인가 하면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들이 어떻게 자기의 삶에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가, 자기의 권세를 통하여, 자기의 힘을 통하여, 자기 어떤 능력을 통해서 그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는 거야. 그게 이방인들의 모든 집권자들의 삶이고 이게 이방인들의 삶인 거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이 있어야지, 능력이 있어야지 남을 주관하고 자기의 뜻을 이룰 줄로 생각을 해. 이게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야. 그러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그럼 너희는 그러면 안 돼. 너희는 그런 삶을 살면 안 돼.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 작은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는 종이 되어야 되고, 왜 나와 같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섬기러 왔고 대속물로 주었듯이 너희도 나와 같이 스스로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돼. 무슨 뜻일까요? 우리 보고 항상 낮아져서 그들의 굴복을 당하란 말씀인가요? 아니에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은 우리가 조금 이해가 필요해요. 섬긴다는 게 무슨 말일까? 과연 이와 같은 삶이 이방인들과 다른 삶이 무엇일까? 그들은 자기들의 권세를 가지고 주관하려고 그러고 영향을 끼치려고 그러고 그것으로 행복을 누리고 뭔가 뜻을 이룬다고 생각하는데, 믿는 성도들, 너희들은 그러면 안 돼. 이건 우리의 삶이 아닌 거야.
섬기는 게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예레미야 29장의 이 말씀에 대해서 섬기는 삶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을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근데 그들에게 이제 생각이 있는 거예요. 많은 자들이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포로된 삶에 그냥 거기에 굴복을 하고 내 가족의 안정을 위해서 그냥 거기에 굴복하고 순종하고 살든지, 아니면은 내가 반항하고 폭도를 일으켜서 뭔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바벨론의 정부를 뒤엎든지, 과연 뭐가 주의 뜻일까? 과연 뭐가 주의 뜻일까? 그냥 굴복하든지 데모를 하든지. 근데 그런 백성들에게, 포로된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예레미야 29장 7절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1096페이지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니라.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세요. 너희는 너희를 사로잡혀간 그들을 위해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면은 그 성읍이 평안하게 된다면은 너희도 평안한 삶을 살게 될 거야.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 성읍이 잘 살 수 있도록, 그 성읍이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내가 거기에 섬김으로 그들에게 몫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참여하고 기쁨으로 참여해서 그들에게 그 성읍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줘. 사랑하라 그 말입니다. 너가 그들을 섬겨. 정말 그들을 위하여 섬기고 일하고 그들의 번영을 위해서 너희가 그들을 섬기라는 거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러면은 그들이 번성하게 되고 평안하게 되면은 너희들도 그 평안을 함께 누리게 될 거야. 무슨 말인가요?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들의 집권자, 자기들의 권세를 가지고 남을 지배하는 걸 통해서 세상을 바꾸려고 영향을 끼치려고 하지만은 그건 어리석은 거지. 그것이 세상을 바꾸지 못해. 오히려 너희들은 너희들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희생적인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게 될 때에, 그들을 사랑하고 기도하게 되고 그들을 위해 너희들이 일을 하게 될 때에 어때요?
그때 그들이 진짜 변화가 생기고 그들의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그들이 그런 것이야. 너희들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 너희들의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사회가 변화가 되고 사람들의 변화가 돼. 그럼 너희들이 그런 마음으로 살게 되면은 바벨론이 어떻게 될까? 너희가 없어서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생각을 갖게 될 거야. 결국 너희들을 신뢰하게 되고 너희들을 존경하게 되고 너희를 따르게 돼. 이게 바로 그들에게 참된 영향력을 미치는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너희들의 힘을 가지고 그들을 누리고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기도해주고 섬기고 희생할 때에 그것이 그들에게 영향을 주고 그들의 삶을 변화를 시키는 것이지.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바로 주님께서 바로 여기에 삶의 모델이 되신 거예요. 내가 바로 너희들에게 그런 참된 변화와 평강을 주기 위해서 내가 이 삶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온 것이고, 그래서 내가 대속물로 주는 것이야. 그렇다면 너희들도 이 사랑을 받았다면 너희들도 어떻게 해요? 나와 같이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야지. 이게 성도의 삶인 거야. 너희는 결단코 이방과 같이 어리석게 너의 힘을 가지고 그들을 주관하려거나 힘을 가지고 너희를 과시하거나 너희를 드리려고 그러지 마라. 너희의 명예는 너희의 물질과 너희들의 가진 것을 하지를 그러지 마라. 그것은 결단코 어느 누구도 변화시키지를 못해. 영향력을 주지 못해. 거기에는 섬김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형제들을 만날 때, 문제 만날 때에 그들을 끝까지 지루하고 힘들지만은 내 즐거움을 포기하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그들의 생각을 들어주어서 그들을 치료하는 이 사랑이 있을 때에 그들이 뭔가 점점 나아지고 되는 것이 아니냐. 이게 성도의 삶인 거야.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받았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을까? 여러분, 그 1700년대 1760년까지 60년간 아주 살았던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니콜라스 진젠돌프예요. 독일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굉장한 부유한 백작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모라비안 교회의 창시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의 모든 재산이 바닥이 날 때까지 남을 도왔어요. 왜 그랬을까? 그 부유한 자가 자기의 재산이 거의 바닥이 날 때까지 남을 돕는 일에, 섬기는 일에 그가 온 평생을 살았어요.
이 사람이 청년 때에 학업을 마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여러 도시들을 돌게 되었는데 한 도시의 미술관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았더니 한 제목이 이 사람을 보라는 그 어떤 이 그림의 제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보았는데 거기에 가시 면류관을 쓴 예수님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을 한참 쳐다보았어요. 근데 그 아래 조그마한 글씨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하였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려느냐. 이게 오늘 믿는 성도들에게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살리고 우리 온전히 성장하게 만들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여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해 포기하였다면 그 사랑을 네가 받고 네가 지금 성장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되었다면 이제 너가 나를 위해서 너는 무엇을 할래? 진젠돌프는 이 교훈을 받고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아낌없이 남을 위해서 돕는 일에 그가 썼던 것이 이게 진짜 주의 구원을 받았던 이 사랑을 받은 자의 하나의 성도의 모습이 아닐까. 오늘 우리가 주 앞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말 한 부모도 한 자녀가 온전히 성장을 위해서 당신의 20년 이상의 모든 희생을 통해서 내가 자녀에게 주었는데 주님은 그 이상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도 생명을 얻었고 우리가 이같이 아름다운 존재로 지금도 변화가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 이 사랑을 받은 존재로 내가 이제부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오늘 진젠돌프의 한 이 삶이 다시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정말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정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얻었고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게 되었고 이제는 우리가 자유의 몸으로 생명을 얻은 자로 영원한 존재가 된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희생적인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영원한 구원받은 백성으로 오늘도 섰음을 기억하며 이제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주님은 우리에서 이 모든 희생을 이 모든 것을 주었건만 이제 우리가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할 것인가. 마치 진젠돌프의 참으로 이와 같은 말씀에 도전을 받고 그와 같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섬기는 삶을 살았듯이 오늘 저희들도 삶의 현장 속에서 섬기는 삶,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며 이를 통하여 문제가 있는 성도, 마음의 상처가 있는 성도, 죽어가는 성도를 살리는 이와 같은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